롯데마트 왔습니다. 롯데마트 와서 이게 장 봤습니다. 아, 키위 주스도 마시고 있어요. 이렇게. 자, 아무도 없습니다. 코로나 걸릴 일이 없어요. 아무도 없죠. <laughs>
말 좀 크게 해. 안 들리겠다.
아, 한마디.
오랜만에 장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.
아, 쇼핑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.
아, 그거 할, 얼마, 할머니가, 할머니가 구두 사주는 거, 이게.
응, 맞아요.
구두.
할머니가
어, 아빠는 양복 사주고 할머니는 구두.
좋은 구두를 사줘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
어, 그거 이 년은 신겠더라.
지금 중학교,
어, 중학교 이
그러니까 크게 샀어.
중학교 들어갔다고.
학년까지. 어, 이백칠십오니까.
응.
그래, 야.
졸업식 때 꼭 신고 가야지.
어, 근데 할머니 내복을 내가 사드리려는데 내복은 백 원짜리가 없어서 대리점으로 가, 이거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. 이상
지금, 지금 한다고?
대리점이 어디 있습니까?
어? 어?
지금 대리점 한다고?
동영상 찍는 중이야.
어?
한다고 말했어 이미. <laughs>
지금 대리점이 어디 있는 줄 알고 와.
아유, 내비치면 돼.
아이고.
<laughs> 자, 동, 동영상 찍고 있는 거 한마디 해.
할머니가 영상 찍는 중이에요.
<laughs> 야, 형남아, 아니, 참, 형남.